고용노동부의 국민취업지원제도와 연계해 중소벤처기업부가 폐업한 취약계층 소상공인의 재취업을 지원합니다.
중소벤처기업부와 고용노동부는 내년부터 소상공인 새출발 희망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중기부는 먼저 폐업 후 새 출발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에게 한 달간의 취업 마인드셋 사전교육을 제공합니다. 이어 고용부는 국민취업지원제도와 연계해 소상공인 선호 직업훈련 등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. 국민취업지원제도는 두 가지 유형으로 먼저 가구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등의 요건을 갖춘 구직자에게 구직촉진수당을 주는 유형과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중장년 구직자 등의 취업활동비용을 주는 유형입니다. 여기에 중기부는 기존 수당에 더해 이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. 이에 따라 참여자별로 월 최대 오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까지 최대 육 개월간 훈련 참여 수당을 지원합니다. 취업에 성공할 경우에는 기존 국민취업지원제도 취업성공수당 백오십만 원에 중기부의 전직장려수당 사십만 원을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 최대 백구십만 원을 받게 됩니다. 국민취업지원제도 등 취업지원 프로그램을 이수한 폐업 소상공인을 정규직으로 고용해 육 개월 이상 유지한 사업주 역시 일 년간 월 삼십에서 육십만 원의 고용촉진 장려금도 지급됩니다. 또한 고용부는 내년부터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 청년이 빈일자리 업종에 취업하면 월 이십만 원의 훈련 참여 수당과 사십만 원의 취업 성공 수당을 추가로 지원하는 청년 빈일자리 특화 사업도 운영할 예정입니다. 만 삼천여 명의 빈일자리 취업으로 구직 청년과 구인 기업 간의 미스매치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뉴스온 김지희입니다.